오늘은 좀 빡세게 스크림 해야 돼. 우리 오늘 진짜로 살짝 웃음기 빼고 빡세게 해보자. 어, 그렇게 하자.
오늘이 제일 센 팀이구나 멸망전.
어, 오늘 진짜 센
오늘이 좀
어,
팀들이야.
빡센 날이야.
오늘 어 센팀 많다던데?
어, 오늘, 오늘 빡센 팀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늘 센팀이다. 우리 팀이 진짜 센팀이었는지 아니면 그때 동안 국밥만 먹었는지 오늘 판명 난다.
그렇지, 오늘 가는 거지.
아,
인정.
앞으로 먹어, 이제 먹어. 여기 여기 끼면 먹어도 돼.
윗개 싸움 하자 다랑아.
응.
내가 작은, 내가 큰 거라 이거 큰 거 내가 먹을 거야.
바로 뛰어줘야 돼.
확실히 떠주면 좋아.
내가 먹을 거야.
top이야 top이야 top이야.
다음
살짝 봐줘봐. 살았어 살았어.
다시 가자 이거.
아, 왜 이렇게 뛰어?
그냥 대놓고 와봐.
어.
나 스마 쓰고
아야.
얘네도 온다 얘네도 온다 이거.
어, 신드라가 먼저 가.
너 와, 너도 와. 그냥 와야 돼.
아, 맞아 맞아. 앵지야 와야 돼.
좋아, 좋아.
알았어, 알았어, 갈게.
지금 좋아.
아,
오케이.
아, 지금 진짜 좋아 지금.
싸우자 이거.
먹고 빼자.
타워 끼고는 버텨도 돼. 어, 타워 끼고는 괜찮아. 이거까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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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됐어. 보자.
상치 일, 일. 아, 있는 건데 우리 다 잡는 건데.
어, 이거 늦었다.
짜오탑 짜오탑.
아, 밤을 늦었어. 뭐 미안.
아, 뭐야 이거?
형 빼지 마.
투탑이야?
창시 쳐봐, 창시 쳐봐 그냥.
Moving, back moving 치지 말라고 형.
아, 오케이, 오케이.
상대팀 투탑.
잡아.
창시가.
어, 어, 어.
풀 더블유 몇 초?
아, 근데 없어, 없어. 더블유 없어. 사 초.
가자. 안 무빙 쳐, 안 무빙 쳐.
아.
나이스.
아, 이거 이렇게 된다고? 아, 진짜 왜 안 뒤지?
나이스. 나 올라가는 중이긴 해.
나이스. 아, 아깝다.
어, 와봐.
어, 조금 어그로 끌고 있으면 나 지금 가거든. 아, 없어? 어, 잡은 거 같아. 얘, 얘 스펠, 스펠. 앞으로 나오자.
있어. 다 있어.
있다고? 그냥 풀 뺄게 그러면.
내 이건, 나 이거 사서 갈게, 그냥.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야, 온다, 온다, 온다.
진짜 오다. 진짜 볼까?
잠깐만.
진짜 노플이거든? 볼게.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아니 근데 일단 먹어보자.
상호형, 까비.
먹고 빼, 먹고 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좋아, 이러면 나 좀 풀렸어.
에이, 창시 앞으로, 창시 앞, 창시 앞.
가자, 가자.
가자.
더블유. 더블유 해봐.
가게 쪼여줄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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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으면 안 간다.
좋아, 창시가 내려가, 창시가 내려가.
나이스.
좋아.
네,
앵지 라인 밀고 궁으로 bottom 보자 이거.
네.
응.
아,
짜오
써봐.
달려간다.
탑이야.
천천히. 더블유 아껴봐.
천천히. 어,
스킬 다 아껴봐. 잠깐만 빼고 가자.
궁위치 너무 좋아. 궁위치 너무 좋아
누구 볼까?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지금.
누구 볼까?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무조건 루시안.
루시안 봐, 무조건 루시안 봐, 무조건 루시안.
어, 됐어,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창시가 이런 거 방금 니 킬 먹었으면 대참사다, 창시가.
어, 어, 어.
어, 상호 형 콜 좋다 지금.
어.
어, 여기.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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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이거 자리.
어. 치면서, 치면서 보는 게 낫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 얘 데리고 가야 돼.
에, 들어왔다. 어.
지금 구조가 너무 안 좋아.
잠시만요.
아이고, 에반데?
이거 그냥 밑으로 빼, 빼지. 치지 말고.
아예?
어, 아예 약간 빼면서.
그러면 전령 주는 건데?
그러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갈리는 도.
어.
우리 구도가 너무 안 좋았어.
보자, 이거. 형, 그냥. 아, 짜오랑 싸운다, 이거.
데리고 와봐. 데리고 와봐. 데리고 오면 잡아.
신드라도 간다. 나도 갈게.
아.
아씨. 노플.
신드라가 먼저 갈 듯?
아, 잡을 수 있나? 아, 쏘리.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나 왔어.
신드라 왔대, 신드라. 조심하고.
Bottom 살짝 미아야 일단.
이거 그냥 쭉 뚫어봐. 쭉 가봐.
노플이야, 노플.
빠르게.
여길?
반테온 먼저, 반테온 먼저.
어, 빠르게 가, 빠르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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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W 쓰고. 어, W 써, W 써, W 쓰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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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빠져.
그리고 빼. 풀 써.
나이스, 앵지.
Nice.
뭐야, 이거 왜 잡는 거야?
Bottom 애들 안 보여.
야, 구조가 bottom 전령이라 다랑아 너 그냥 존나 세게 해라.
욕 먹으려나 봐.
내가 내려가 줄까, 그냥 이거?
앵지야 이거 볼 준비해. 이거 볼 준비해. W 해봐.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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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맞다. Nice.
Nice.
Nice!
Nice.
아.
존나 세.
Bottom 전령이다. 앵지 bottom 궁 준비해.
먹어 먹어. 진짜 너무 뒤로 빠져. 지금 타워 있을 때
어떤
아
괜찮아. 타워 있을 때
궁 써야 할
이거
괜찮아.
말도.
뒤로 빠져 뒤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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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조조조조조조조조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아, 한번 봐보자, 그러면.
나 윗무빙 칠게.
형 아니면 얘 bottom 애들 bottom
원콤 나오냐?
나 궁으로 위로, 위로 일단 제낄게.
애들 뛰었을 수도.
궁으로 위로 제낄게, 이거.
빨리 해야 돼.
한번 갈게요.
Bottom 애들 뛰었을 수도 있어. 빨리 해야 돼.
어, 천천히 해봐. 한 번 더. 어. 먹고 뺄게. 형이 탱이야.
잡았어.
아, 나이스.
야 이거는 근데 바트가 탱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세트가 먼저 안 돼서.
아, 괜찮아, 괜찮아.
미드 갈게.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뒤에 텔 찍어봐.
어.
간다, 간다. 나부터 간다.
루시안 본다.
아, 보자, 보자, 보자.
말파 말파 걷었어. 말파 걷었어.
아, 아. 나이스, 너무 좋아.
나이스.
루시안 노플, 루시안 노플. 천천히 가면 돼. 위로 가자, 가자. 쭉 가자. 나이스!
나이스.
힐 좀.
나이스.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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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비
가자, 궁 써봐, 앵지 이제부터. 뒤로, 뒤로, 어, 뒤로 궁 써봐.
알아서 간다.
아.
진짜 볼게.
아.
싸워봐봐.
잡았거든?
자, 뒤쪽,
어 됐어.
그렇지.
여기 여기 다 있어.
뒤쪽, 뒤쪽 나 봐줘야 돼.
어, 오케이 좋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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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
봐줘봐. 아, 나 죽었다.
괜찮아.
더블 너무 빨리 썼다.
어, 근데 스턴 돼 스턴 돼?
가봐 가봐.
근데 루, 어, 신드라 노궁이야, 신드라 노궁.
되는데 거기가.
루시안 신드라 노궁이야. 해도 돼. 가비. 루시안 신드라 노궁이야. 가비.
빼봐.
빠지면 될 때 그냥 빠지면.
빼면서 빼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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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아.
나 이거 창딜에 이제 진짜 피 한 칸 남는다 이제 애들.
내가.
다시 우리 궁 돌리고 다시 뭉쳤을 때 하면 돼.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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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든.
상황.
어, 궁 볼까?
지나갈게 그냥.
상대 궁 볼까?
아, 천천히, 천천히. 나 올라갈 때, 나 올라갈 때. 살짝 봐줘야겠다. 봐주자, 봐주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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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쭉 조이면 돼. 뒤로 쭉 조이면 돼. 나이스. 너무 좋다. 다 잡고 바론이야.
예, 잡았어 잡았어.
다 잡고 바론.
아,
나이스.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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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잡을 수 있어?
어, 나이스.
오, 왜 이렇게 세?
오.
보여주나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봐봐 바로 공탄 그
네.
아, 아.
창남 안 들어봤구나 아직.
아 너무 깔끔하다 지금.
딱 떴다, 이거.
좋아 좋아.
아, 좋다.
너무 좋아요.
쉽잖아.
뛰는 중, 뛰는 중.
앵지, 앵지 궁각 봐봐. 나 여기 아래 텔 탈 거야. 지부터 보자.
어.
지부터 미드, 미드 궁 타봐. 앵지야 타고 앞무빙 해봐.
오케이, 간다.
다 앞무빙 해봐.
한번 해봐. 아무나 해봐요. 형?
보자, 보자, 보자. 루시안, 루시안 볼 거야.
형?
루시안, 루시안 볼 거야.
야, 일로 와봐.
잠깐만.
안 되겠다.
이러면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
라미, 아, 신드라 보자.
아, 신드라 볼 거야, 이러면. 보면 돼, 보면 돼. 어, 잡을, 못 잡아?
가봐.
아, 저게 안 죽네.
잡, 잡아요? 야, 봐줄 걸, 신드라.
막, 어, 잡았, 잡았어, 여기 잡았어.
좋았어. 아, 이거 욕 먹고 mid bottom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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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도
나도 깔끔하게
가면 돼.
있고, 용도 있고, 얘도 나와.
잡을 거야.
나 태어나면 텔
창만 계속 버텨봐.
나, 나, 나 있거든.
가능. 근데 삼십 초.
나, 나 조금 기다리면은 내가 틱탁 할 수 있긴 한데.
오.
막았어요. 못, 못 쳐 얘네.
어, 너무 세다.
루시안 힐 좀 주워 먹었네.
신드라만 조심해봐.
어?
Nice!
아, 딜 뭐야?
와, 존나 센데 그냥?
Nice!
와.
어, 창길 뭐야?
상남 좋은데?
존나 세, 존나 와!
아!
저 뒤에 루시안 있긴 해. 뒤에 루시안 있긴 해.
화려하다.
봐줘 봐줘 봐줘. 상심 때리면서 봐줘 때리면서.
와.
또 있어 좀들.
아 이게 챌정글이야 진짜.
아 아 아 아.
아,
야 미안해, 나 남이 못 봤어.
간다. 아.
어, 창이 안 들어갔다. 창이 안 들어갔다. 천천히 해봐.
아니.
빼, 빼면서 해봐. 잠깐만.
빠지면서 빠지면서. 나이스.
와, 나이스.
나 더블유 이 초, 일 초. 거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마거나 저마거나.
괜찮아. 나이스.
아.
돌려 돌려 가서 돌려.
끝내.
아.
일단 씹었어. 뭐야? 어, 이거 나 스턴 각 좋거든?
니달리 봐야 돼, 니달리. 나 이거 못 들어간다, 근데.
니, 니달리 공 써줄게.
아, 씨발, 이게. 챔피언이 없어졌는데.
아이씨.
끝났다, 이거.
지워줘.
근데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준밧드 조합 딱 나오니까 준밧드 미쳐 날뛰잖아.
나 해준다니까.
좋다, 좋다. 니, 와, 딜 봐봐, 니달리. 니달리 딜 봐봐.
시원하네. 와드 먹혔어. leash 해줘. 잠깐만 탈려. bottom 온다. bottom 온다. 와드해 와드야 와드해 와드해. 벽에 붙어서 벽에 붙어서. 그렇지. 어, 창 좀 아쉽다. 창 연, 그 연기할라 했는데 그래. 일로 와봐. 쳐 쳐 쳐 쳐 쳐. 탈리아가 망했어. 이득이야.
아 이득이야 이득이야. 아얘 얘 잡아봐. 얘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풀 쓰고 잡아봐. 자꾸 힐 주고. 아니 풀 쓰고 힐 주고. 아, 아. 아니 그 아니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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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야 아까.
아 미안 미안.
근데 왜 여기 팀만 만나면 이렇게 돼?
아.
근데 이게 쓸데없이 원딜을 키워 우리는 계속.
가자 가자 가자. 할게. 어. 그래 이렇게.
그렇지. 웨이브 잘 쌓았다. 아랫바위게 조심하고. 나 피 없어. 창밖에 안 돼.
야, 그냥 이 빠졌다. 이따 이랑 여진 다 빠졌다. 간다.
나 미드 탈탈게 상오빠.
오케이.
갈리오 위로 간다 조심.
좋아.
앵자 궁으로 갈 준비해줘 저런 거.
너 와봐. 나는 나 나 나 갈리오 먹. 나 갈리오 궁 막을 테니까 네가 먹어봐. 오케이 먹었지.
먹었어.
갈리오 궁 안 본다 이제.
아, 내가 버티오 top가 돌아서 top가.
탈리아 앵지궁 앵지궁 써봐.
이제 더 안 키우면 돼.
어.
힐 써 힐 장시경. 그렇지.
간다.
어, 됐어. 받기만 해 받기만. 나 얘 던졌다.
좋다 좋다 이거 이거 아래쪽.
나이스.
아무 쪽.
빼면서 앵자. 어, 왜 했어 왜 했어.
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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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안 타도 안 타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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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게 셋이서는 진짜 웬만해서는 그냥 안 봐주는 게 좋아. 나 없을 때.
할래?
이게 나까지 꼬여버려가지고 이러면.
전령 주고 bottom 밀자.
아니야? 이쪽 오는 것 같은데.
bottom은 이미 밀은 듯 이거.
잡았어 이거. 제발.
나이스.
나이스.
아 이런 식으로 형 나랑만 하면 돼. 나랑만.
해라. 이즈 위에 이즈 위에. 이런 미드 앞에서 푸시해. 이거 이거 받아 이거 봐줘.
풀 더블유 풀 더블유.
나이스 행진.
아, 근데 제압을 내가 먹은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가봐 가봐 가봐.
잘 잡았어. 이거 형 아래 무빙하면서 이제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형식이 형 이제 빼. 빼 이제 빼. 아 이제 빼.
혹시 나 뒤에 있어 일단.
어? 거리 달 것 같아.
잡았어 잡았어. 냅둬 냅둬. 너 라인 먹어.
알았어.
먹어도 돼.
나이스.
아, 천천히. 공, 공 먼저 던져야 돼. 공 먼저 던져야 돼.
공 봐봐. 아 보자.
싸움 봐. 이 써봐 제발.
아무 노공.
완료.
빠지면서.
천천히 해봐. 형 어디가? 그렇지. 그만 맞아봐 형.
존나 아프니까.
살짝 봐줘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아 씨발 더블유.
빼 빼 빼 빼.
아, 아 너무 세다. 뺄 수 있어? 아 이거 내가 좀 빨렸다 이거.
바로 쪼여봐 그러면. 반대고.
뚫어봐.
가봐 가봐 가봐. 직진해 직진해.
아,
앞으로 뚫어 밑으로 뚫어.
아래로 아래로.
아, 나 궁 끊겼어. 아, 싸발.
나이스.
잡았어. 쪽봐 쪽봐 쪽봐. 이제 이제 앞비전 이제 아래 앞비전.
더블유 막불이야.
어.
물어줘?
됐어. 어.
아니 아니 이거부터 이거부터 이거 오른부터 오른부터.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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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제 빼 빼고 돌아 돌아봐. 나이스 잘 물었다. 이 쓰고.
나이스.
나 궁 있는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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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어, 궁 쓰자.
에이 준.
어디로 써야 되지?
아씨. 궁 여기로 여기로 써봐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어.
간다.
풀 썼다 풀 썼다. 어. W 박아 W 박아.
뛰는데.
W 박아. 이 Q 박아 이 박아. 나이스.
빨리 이기자. 나 솔직히 말해서 이번 판 너무 힘들어요 저.
얘네 씨발 오에이피 아니냐 막말로? 에이피가 존나 많아.
어 이렇게 안 해.
나이스!
미드 가봐 미드 가봐 미드 가봐.
나이스!
와우. 죽여 죽여.
나이스!
원딜이.
해줘. 오 이상호!
이게 탈탈탈탈탈탈. 살짝 볼게 살짝 볼게.
나이스 이상호!
안 되거든요.
나이스 이상호.
이상호 뭐야? 여기 수야가 유쾌한 척 하는데 상호 형?
아 역시 이상호.
와 진짜. 아 개역겹다 진짜. 안녕 진짜. 아.
어, 수야는 저도 근데 유쾌하네. 왜냐면 수야는 상호 오빠한테 저도 잃을 게 없거든. 어차피 티어 차이 나니까.
<laughs> 그건 맞네. 아 그건 맞네.
근데 지면은 상호 오빠는 존나 부들댈 수밖에 없어.
유쾌한 척이 아니라 유쾌한 거였네 그냥.
어.
유쾌한 거였네.
내가 지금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지 알아?
<laughs> 예, 혼자라니요.
조용히 지금 혼자?
저희도 집중 중이에요.
알겠어요.
아.
네.
가봅시다. 빨리 끝내죠.
네.
창 한번 들어가면 그냥 바로 싸워. 빡 없이.
헤이 준 헤이 준 헤이 준.
끌어봐 끌어봐 끌어봐.
보자 보자 이거 쭉 보자. 반대 여기다 공 써봐. 여기 반대 여기다 공 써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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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핑해.
아, 아 여기다.
이제 본다. 이제 볼 거야.
이제 노플 이제 노플.
이제 물어줄게 기다려.
잠깐만 이제 뺐다.
이제 물게.
천천히 뒤로 빼면서 해봐 다랑아.
앞에 빠져 빠지면서 빠지면서.
랜턴 타고.
아 뭐야 잘못 썼다.
이제야?
풀 방향 잘못 썼다. 미안.
이제 노플이야 근데.
안 들어갔어.
그래요 그래요.
나이스요 나이스.
나 이거 점프 못해.
좀 애매하다 이거. 탈리아 존나 세다. 이제 이제 앞비전 이제 앞비전 형. 아 씨발.
아, 나 개핀데. 아, 다 개핀데 너무 아까운데?
이거 이거 안 돼?
아 근데 이제 잡기 너무 빡세다 이거.
근데 이게 내가 창각 나올 때만 최대한 가주긴 해야 돼. 아무나 W 박아. 아무나 W 박아.
랜턴 있어.
아무나 W 박아.
아무 노고.
어 나이스. 그래 랜턴 있어.
빼봐. 있어 있어.
이제 앞비전.
얘 잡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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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이거 보자 이거.
나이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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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아, 궁 없어요.
천천히 봐봐. 천천히 천천히.
이제 노플이긴 해 노플이긴 해.
미드 라인 지울게. 나 궁 없다.
빼봐. 그냥 라바돈 사업. 그냥 들어갈 필요 없어. 얘네 쳐주면 좋아. 세트 빼고.
어, 맞아.
그리고 세트가 걸었다고 해서 막 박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우리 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됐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뒤로 빠지면서 해. 빠지면서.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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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서 어. 아 좆됐다 이거.
어 그냥 들고 데리고 데리고 올래?
이거 이제.
아 랜턴 던져놨다.
아이.
나이스 다 죽였다. 와봐. 어. 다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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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이제 세다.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다시 빠지고 천천히 해봐.
난 죽었어, 난 죽었어.
어, 맞아 천천히 해봐. 내가 탈리아 살짝 본다 이거. 탈리아 탈리아 탈리아. 아 씨발.
와. 아, 초대 두 번이야?
탈리아 노플.
아, 존나
따라줘 따라줘.
야야야 씨발 다랑아. 아니 씨발 야 바띠야. 어나 나 지금 뒤로 뒤로 갔다.
아 씨발.
아, 너무 아까워.
아 이거 왜 랜턴 타지 그냥. 왜 랜턴 안 탔어?
이미
조용히 해.
어따 여기 앞에 앞에 막아봐. 판테온이 마크해봐.
아 내가 바꿨어.
약간 약간 앞장 서줄게.
아 아까
근데 우리 위치 놓친 거 같은데 쟤?
아 버스 나이스. 사용 먹었다.
맞아야 돼.
아, 빠지면서 살짝 보고 살짝 보고 위에 위에 조심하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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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뒤로 빼면서 해봐. 나 갈렸어.
빠지면서. 어.
아, 빼면서 하면 이겨. 그렇지. 잡았어.
살짝 보자 이거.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힐 한번 줄게.
아 괜찮아 상황.
하나, 둘, 셋.
천천히.
나, 나 집 갔다 오면 좋다. 나 집 갔다 오면 좋아. 빠지면서 해, 빠지면서.
빠지자, 빠지자.
아, 빠지면서 해봐.
사용 먹었어.
랜턴 있어요?
나 여기 디테일 되거든 더 돼?
됐어 막았어. 그냥 바로 나자 다랑아.
그냥?
딴 거 하지 말고.
바론 바론.
미포 공각 봐 여기서.
오케이.
근데 느려.
얘네 시야 하나도 없거든 지금. 여기네 이거.
어떻게 이제?
창 한 대만 넣어볼게. 기다려봐. 탈리아. 맞았어.
나이스.
쳐봐. 먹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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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맞아 봐. 버스트 버스트 일단 버스트 해봐 버스트 해봐.
천천히 뒤로 빼면서 내일 받아봐, 내일 받아봐, 나랑아.
아이고. 아, 엄청 아프다.
이즈리야 볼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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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 여기 노플. 탈려 노플, 탈려 노플.
형 그냥 미드 따라 따라가지 말자 이거.
이득이야?
이제 노플이거든?
어? 두개 안 죽어.
너 해봐, 나 알아서 할게 이거.
탈려 노플이야, 탈려 노플.
집만 끊어봐 그냥. 나 억제 밀 수 있어 이거.
아, 잘 타네.
나이스!
이즈 노플. 아, 나 템을 살 게 없다. 천, 천백이다 나 주문력 보이지?
아씨.
쳤다.
야, 창각 한번 볼게. 도와주지.
그거 조심해. 애들 다.
필.
아, 나 이제 한번 볼게 이거. 강 나오면.
와봐, 우리 팀 와봐. 반대 공좀 빼. 이즈 노플, 이즈 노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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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간다.
이제 순.
됐어 됐어 됐어.
어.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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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순 빠졌어. 다시 천, 처음부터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할 거야.
바로 장로가, 장로가.
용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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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치야.
장로야 장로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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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즈 필.
엔진은 여기 엔진 여기 숨어봐.
쳐봐, 쳐봐. 그냥 쳐. 이즈 필이니까 쳐.
아. 맞아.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싸워, 싸워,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봐. 미카엘 형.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달리아 옆에 있다.
와, 뭐야? 와, 쟤 뭐야?
간다. 이즈 한번
이제 풀 W 안 되지. 기다려봐.
야, 이거 형 시- 시간만 벌면 나 bottom tel 타서 끝날까 그냥? 이거 그냥 bottom tel 탈게 이거. 시간만 벌어봐 그냥.
시간 벌어봐. 시간 벌어봐.
시간 벌어 시간 벌어봐 이거. 아, 진짜 존나 빨리 밀거든 이거.
시간 벌어봐. 판테온 안 무빙 쳐. 이즈 저기 있다. 이즈 집 가잖아. 판테온 안 무빙 쳐봐.
이거 끊어봐. 천천히 천천히 끊어.
미카엘 없어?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시간 끌 수 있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그냥 끌어봐. 시간 벌어.
끊어 끊어. 얘, 얘 봐. 달려봐. 달려봐. 이상호. 아, 앵지 내려가. 앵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계속 끊어. 쭉 가. 쭉 가. 앵지 그냥 내려가라고. 죽든 말든 그냥 가라고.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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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끝났어.
그냥 가라고. 얘 끊어. 그렇지.
끝났어 끝났어.
그렇지 이거야.
나이스!
아나 저기 나이스 좋다.
와 존나 빡세네.
이게 내가 초반에 사고 나면 내가 할 게 없어.
아니 이게 사고야. 이게 사고야? 사고 봐봐. 진짜 이건 사고라고 말하기가 너무 아니야.
봐봐. 아, 볼게 볼게 볼게. 알았어. 한번 볼게 볼게.
와.
아니 이거 이게 말이 되냐?
그래. 인정. 오케이. 근데 지금 저게 몇 번째 일어나고 있긴 알지? 상식이 형 저거 형 못해? 저거 킬각 봐줘. 이제 보지 마라. 딱 말해 형이.
봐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는데 못하면 형이 이제 형 탓인 거야.
아, 진짜 못한다고 하면 나 진짜 안 할게.
아, 못한다고 하면 안 하는 거야 상호 형이. 그거 하래. 형이 말해줘야 돼 제대로. 해 마라. 빨리 말해.
할 수 있어. 이제 뺑 뺑 안 할게.
형 진짜 형이 한다 했다?
응.
근데 형이 미친 나락을 갈 수도 있어 그거 못하면.
아, 못하면 욕 먹어야지 뭐 어떡해.
상호 형 괜찮아? 상호 형이 할 수 있다면?
냉정하게 말할까? 못 믿겠어 장식이를.
안 돼, 팀끼리 믿어야 해.
아, 이게 그러니까 존나 큰 게 뭐냐면 내가 라인전 우리 구도가 원래 bottom이 까뜩이나 힘든데 저런 상황이 한 번 나와가지고 제가 이 킬 먹고 시작하잖아. 근데 이게 진짜 니네가 존나 잘해서 이게 된 거지. 이거 이 킬 먹고 시작하면 이제 답이 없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아, 어, 아무것도 못해.
자, 그러면 일단은 이번 피드백에서 결정난 거 뭐야? 딜교 할 거야? 자신이 있어 없어? 마지막이다. 장식이 할 수 있겠어?
아, 나 딜교 안 할게.
딜교 안 한대. 상호 형 안 한대. 하지마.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상호 형 안 한대. 하지마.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